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음, 오늘 벌써 금요일이에요. 제가 월, 수, 금만 감사일기를 이번 주부터 이렇게 읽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음, 너무 오랜만에 하는 <laughs> 느낌? <laughs> 네, 매일매일 하다가 어, 오랜만에 하는 그런 느낌, 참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어제는 원래는 제가 성경을 읽어서 이렇게 좀 올리고 싶은 그런 날이었는데 성경을 틀리지 않고 세 장을 소리내어서 끝까지 읽는 게 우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걸 하려면 잘못된 부분들은 편집을 그래도 조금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끊어 읽어진 거 편집하고 잘못된 거 편집하고 뭐하고 하다가 결국은 어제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못 올렸어요. 그래서 그냥 아, 올리는 거에 너무 또 스트레스 받지 말자. 뭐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손에 익을 때까지, 또 내가 읽는 게 제대로 될 때까지 너무 부담 갖지 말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부담 갖기 시작하면 스트레스로 변해버리잖아요. 감사하게 또 정리해서 할 수 있는 음, 그런 녹화는 다, 녹음은 다 했어요. 그런데 중간중간 잘라서 붙여야 되는 이런 <laughs> 것들이 오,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어제 또 제 일정이 좀 바빴거든요. 어쨌든 사월 일일 첫날, 우리 보통 만우절이라고 이야기하고 학생들이나 학생 때 참 만우절 재미있게 잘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만우절이라는 어떤 그런 느낌도 무뎌지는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어제 사월 일일 정말 스타트를 잘 하고 보낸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사월 일일 일기, 사월 이일 오늘 아침 일기. 저는 새벽 첫 시간, 아침 첫 시간에 감사일기를 쓰니까요. 어제 감사했던 거, 그 다음에 뭐 오늘 아침 지금 이 시간에 어떤 느낌, 감사한 느낌, 충만한 행복, 이런 것들을, 일어나는 감정들을 쓰기도 하는데 주로 어제 생활에 있었던 것들은 어저께 참 많죠.
사월 일일 쓴 일기와 이일 쓴 일기 읽어드립니다. 오백사십이 회 여섯 시 오십 분 쓰기 시작했네요. 감사 먼저 읽습니다. 감사합니다. 봄 햇살의 찬란한 빛을 온몸으로 받으며 걸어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따뜻하고 밝은 햇살이 감사합니다. 햇빛을 좋아해서 감사합니다. 삼월을 잘 보내고 잘 마무리하고 사월을 맞이해서 감사합니다. 사월은 더욱 풍성하고 풍족한 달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많은 일들이 만들어질 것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남편이 나의 일을 적극적인 도움과 생각으로 나에게 대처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나를 위해 이런 마음이었음을 느끼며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시 또 이른 아침에 나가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계속 일이 몰려옴이 감사합니다. 규모 있게 계획 있게 잘 처리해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합니다. 목표한 일을 어쨌든 마무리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번엔 욕심보다는 주고 퍼주는 마음으로 시작함이 행복합니다. 점점 더 내 안에 내가 바뀌어감이 행복합니다. 변화가 행복합니다. 회사에서 받은 꽃을 마당 화분에 심었습니다. 행복합니다. 작년 영하 십 도 이하의 날씨에도 수국이 살아나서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아주 작았던 찔레나무도 살아나서 싹을 틔우고 잎을 피우고 있습니다. 보는데 행복합니다. 포도나무도 가지를 잘라주고 장미도 피어나기를 기다려봅니다. 꽃들이 만발할 마당을 기대하며 행복합니다. 오백사십삼. 감사합니다. 사월의 시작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늘 차분하게 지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늘 시작과 끝이 좋은 관계나 일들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회사의 등록 인터뷰에서 작은 딸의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답변이 감사합니다. 마음속에 엄마를 향한 마음의 감격과 감동이 몰려오며 감사합니다. 자기가 성공해서 받은 만큼 모든 것을 다 그대로 갚아드리겠다는 말이 울컥하며 올라오는 감동을 자아냅니다. 감사합니다. 팀원들에게 헌신하는 팀장이 나의 팀장이어서 감사합니다. 살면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헌신하는 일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이 성숙한 사람임이 그 모습으로, 그 행위로 보여지는 결과라고 여겨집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이 나의 옆에 있는 사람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것을 현실로, 결과로 만들어냈습니다. 행복합니다. 살면서 무엇인가 긴장감을 줄 수 있는 작은 도전들이 나를 감사하고 행복하게 합니다. 늦은 밤 남편의 식사를 준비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일하고 들어와 식사 준비가 귀찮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맛있게 먹어주는 남편이 감사하고 그 모습을 보는 나는 행복합니다. 네, 어제 좀 저녁을 늦게 준비했어요. 한 아홉 시경에 저녁 준비를 시작해서 <laughs> 열 시 전에 먹기는 했지만 사실 밥이 뜸이 푹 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런데 배고픈 걸 재촉하는 남편 때문에 어, 뭐 압력밥솥이 열 수 있자마자 김 나가고 바로 여니까 쌀이 막 딱딱하더라고요. <laughs> 뜸이 덜 들어서 꼬들꼬들하고. 그런데도 먹었어요. 행복하게 먹었죠. 아유, 하루를 음, 작은 감사들로 시작해서 행복으로 꽉 채우고 가득 채우는 삶을 여러분 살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웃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매일매일 감사일기 쓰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한번 도전해보지 않으시겠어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불금, 행복으로 불금을 만드시는 그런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